네, 저는 지금 하이파크시티 이 단지 후문 앞에 나와 있는데요. 이렇게 좋은 곳 하이파크시티 지금 구경하러 가보실까요? 네, 저희가 처음 온 곳은요. 아파트에 없으면 모르지만 있으면 아주 매일 가게 되는 곳, 산책로에 왔습니다. 네, 이렇게 산책로를 쭉 걷다 보면 바로 앞에 보이시는 테니스장이 있습니다. 네, 이번에 저희가 가볼 곳은요. 학생들의 성지, 농구와 축구를 한꺼번에 즐길 수 있는 일명 농축장. 지금 바로 가보실까요? 마지막으로 저희가 온 곳은 이 단지 헬스장인데요. 헬스장 안으로 들어가 보시죠. 모두들 하이파크시티 이 단지로 오세요.